오싹오싹 이야기.
얘들아, 니네가 우리 집에 온다고 해서 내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지.
맛있겠다. 내가 완전 좋아하는 거.
그치? 맛있게 먹어. <laughs> 아, 근데 우리 오늘 무슨 이야기 하면서 놀까?
응. 근데 파자마 파티면 베개 싸움 아니야?
응, 응.
맞지, 맞지?
아니야, 베개 싸움 말고. 어, 얘들아, 우리
어.
응.
무서운 얘기 할까?
무서운 얘기?
응.
미안해.
저번에 축제 때 무서운 얘기 했을 때 엄청 재밌었잖아.
너무 무서웠어.
난 완전 좋았어. 난 너무 좋았어.
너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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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난 너무 좋았어.
무서운 얘기 하자. 어?
그래.
무서운 얘기 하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있잖아, 내가 안 그래도 너희들 가위 눌려본 적 있어?
어.
많어, 나는 많어.
많어?
응.
나 어제 가위 눌렸잖아.
아, 어떡해?
바로 이 자리에서. <laughs> 내가 얘기해줄까?
응.
있잖아, 내가 머릿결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
어.
보다시피. 얘들아, 웃으면 안 돼. <laughs> 근데 내가 머리를 잘 때 그래서 30분 동안 빗고 자거든?
어.
머리,
근데 그래서 안 좋은 거 아니야?
30분 동안?
아니, 머리를 이렇게 빗어주면 머릿결이 좋아진대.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30분 동안 빗고 이제 잠에 들었어.
어. 어.
응.
근데 소리가 들리는데 그 머리 빗는 소리가 들리는 거야.
어.
그 머리 빗을 때 나는 소리 있잖아.
어.
이게 그거, 응? 들리는 거야.
응. 갑자기.
그래서 뭐지? 이러고 눈을 떴는데 아무도 없었어.
어.
<laughs> 아무도 없었어.
어. 어.
근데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러고 다시 잤지.
어. 어.
근데 그때부터 시작됐어.
가위 눌렸어?
몸이 안 움직이는 거야.
어.
몸이 안 움직여. 근데 그 머리 빗는 소리가 계속 들려. 이렇게.
응.
응? ASMR처럼. 막 이렇게 들리는 거야. 그래서 근데 몸은 안 움직여. 그때부터 이제 무섭기 시작했어.
응.
그래서 눈을 살짝 떴는데 그거 알아? 가위 눌릴 때 살짝 귀신 보인다?
어, 맞아.
근데 누가 서 있었는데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이렇게 머리 길게 풀어친 귀신이 진짜 이렇게 서 있어. 그래서 너무 깜짝 놀라서 그때부터 몸이 안 움직였어. 근데 그 여자애가 한 명이었는데 갑자기 다섯 명이 된 거야. 걔네가 내 머리를 무슨 강강술래 하듯이 이렇게 막 돌리는 거야.
어. 어.
그래서 막 아! 이러고 진짜 소리 지르니까 탁 잠에서 깼어.
어. 그리고 걔는 사라졌어?
어, 없어졌어.
집에 혼자 있었어?
어, 내 방에 혼자 있었지.
아, 나 진짜 무서워.
그치, 근데 그래서 머리를 못 빗겠다?
그니까.
머리 빗는 그 소리랑 그 귀신이 막 이렇게 돌리는데 저 굉장히 무서웠어.
어, 너무 소름 돋는다.
어, 오늘 우리 집에서 잘 거잖아.
나 집 갈래.
그치?
나도 갈래.
내가 머리 빗어줄게. <laughs> 무섭지?
싫어, 싫어.
아,
나도 너무 싫다. 근데
응,
응,
신기한 게 나도 가위가 눌리면은
응,
응.
응.
처음에 소리가 먼저 들리거든?
어, 나도 그래.
그래?
다
나도 그래. 나도 그래.
진짜?
그렇구나.
나 같은
어.
응.
경우는 톱 소리 있지.
어!
전기톱 소리.
전기톱?
어, zz 하는 그 전기톱 소리가 누가 여기서 이렇게 들고 있는 것처럼 엄청 크게 들려.
어. 어, 근데 나도 자주 그래.
근데 이 전기톱 소리가 들리는 사람들이 몇 명 있더라고, 내 주변에도.
막 머리 아플 정도야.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잠을 깨려고 하는데 그때부터 이제 가위가 시작인 거야.
응,
어떡하지?
응, 응,
깨야 되는데 하다가 갑자기 내가 너무 무서워서 눈을 이렇게 살짝 떴다?
우와.
응,
근데 나는 귀신이 안 보이고 무슨 푸른 빛 같은 게 보여.
응. 도깨비 아니야?
모르겠어. 내가 옆으로 자는 버릇이 있거든?
응,
응.
그래서 이렇게 살짝 눈을 떴는데 내 방 앞에 책장이 쫙 있어.
응,
근데 책장 맨 위에 푸른 빛이 반짝이고 있는 거야.
응,
그 푸른빛이 뭐야?
그 나도 모르겠어, 그게. 그래서 그거를 보고 있었다? 뭐지? 하고 너무 무서워서 눈을 다시 감았는데 그 빛이 너무 밝아서 눈을 감았는데도 푸른 느낌이 드는 거 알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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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근데 갑자기 그게 나한테 확 달려들대? 그러다가 내 뱃속으로 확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숨이 갑자기 헉 하고 안 쉬어지는 거야. 그 갑자기 들어와서 하고 숨을 못 쉬고 있었어.
뭐야?
어,
어.
근데 갑자기 이게 들어오고 나서 갑자기 몸이 이렇게 흔들리대? 근데 나는 거기서 움직이질 못하니까 아, 누가 제발 깨워줬으면 좋겠다, 깨워줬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어. 근데 엄마인가?
어,
갑자기 일어나, 일어나 이러면서 이렇게 치면서 갑자기 몸을 엄청 세게 흔드는 거야.
뭐야? 뭐야? 무서워.
내 몸을 일어나, 일어나 이래서 그래서 엄마가 나 깨워주러 왔나 보다 하고 막 계속 깨려고 하는데 안 깨지는 거야.
이렇게?
어.
그래서 갑자기 그 푸른 빛이 또 갑자기 확 빠져나가대. 그러고 딱 잠에서 깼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그 엄마
그럼 흔든 사람 누구야?
나도 모르겠어. 그래서 아니?
얼굴 봤어?
그래서 눈을 떴어.
눈 떴어?
딱 깨서 이제 안방으로 가서 엄마한테 엄마 나 방금 깨웠어 했더니 엄마를 봤는데 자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아 뭐지? 너무 무서운데 하고 안방에 갔어. 그리고 그 다음날 엄마한테 엄마 혹시 나 깨웠어? 이러니까 무슨 소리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 나를 그렇게 심하게 흔들었던 사람이 누군지를 모르겠어.
근데 막 몸이 이렇게 됐어?
몸이 진짜 내가 깰 정도로 엄청 흔들리는 거야, 진짜.
근데 그게 엄마였다고 했잖아.
난 엄마인 줄 알았어.
목소리가 엄마 목소리였어?
어, 일어나. 빨리 일어나.
야, 너 그때 일어났으면 진짜 큰일 나.
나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근데 나 줄리 얘기 들으니까 나 가위 눌린 거 생각나는데 나도 엄마랑 관련된 거야.
어, 어. 진짜?
응.
원래 내가 내 방에서 혼자 자는데 그날따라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해서 엄마를 졸라서 엄마랑 오랜만에 같이 잤어.
어, 응, 어,
근데 엄마랑 나랑 둘 다 왼쪽을 보고 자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엄마도 이렇게 이렇게 자고 나도 여기 이렇게 자니까 내가 엄마 등을 보고 자는 거지.
그치, 그치.
근데 가위에 눌린 거야.
어, 그럴 때 있어.
근데 어릴 때부터 가위에 너무 자주 눌려서 가족들이 내가 가위에 눌린 것 같으면 이렇게 좀 깨워주거든?
어,
근데 그날은 엄마가 너무 깊이 자서 내가 가위 눌린 걸 모르는 거야.
어, 어.
근데 나는 너무 심각하게 좀 눌려서 막 약간 몸이 뻣뻣해질 정도? 이거 빨리 깨야겠다 싶어서 엄마를 보고 엄마 엄마 불렀는데 가위 눌리면 알지?
음, 맞아. 소리 안 나.
이렇게 나잖아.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목소리가 안 나잖아.
어,
어.
내가 진짜 안간힘을 다해서 막 이렇게 하는데 몰라.
어, 어,
그래서 아, 이걸 어떡하지 어떡하지 숨이 막 나도 숨이 막혀 막 숨이 엄청 막히는데 갑자기 엄마가 나를 여기를 내가 이렇게 자고 있잖아 왼쪽이니까 팍 친 거야.
어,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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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무서워.
근데 뒤로 돌았는데 여기에 남자 얼굴이 팍 거야. 내가 그러고 너무 충격을 받아서 거의 기절하듯이 잠이 들었어. 그 남자 얼굴을 마지막으로 보고 그 귀신 얼굴을.
와. 근데 잠이 들었어?
얼굴이 다 보였어?
어, 기억나. 얼굴이 여기에 이렇게 딱 와 있는데 그 사람 근데 눈 동자가 없어.
눈도 봤어? 눈 하나야, 두 개야? 어.
흰자만 있어. 근데 그 다음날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아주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도 그 귀신이 내 가위에 자주 나와.
그 남자가?
근데 나 우리 학교에 좀 옆반에 귀신 본다고 소문이 있던 애가 있었거든?
음, 음,
그 걔랑 별로 안 친한데 물어보러 내가 갔어.
음, 음,
그래서 내가 가위에 자주 눌리는데 어릴 때부터 똑같은 사람을 계속 본다.
음,
근데 그 사람이 누군지 나는 모른다.
음,
근데 같은 사람인 건 알겠다.
음,
그래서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걔한테 물어봤는데 걔가 나를 보더니 남자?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응, 머리가 길지? 그래. 근데 사실 나는 그 친구가 진짜로 귀신을 보는지 아닌지 안 믿기잖아.
어, 아, 그치.
그래서 반응을 좀 안 했어.
음, 어,
어디까지 맞추는지 사실 알고 싶었어. 그래서 머리가 길어? 이런 식으로 약간 포커페이스?
어, 어,
하면서 들었는데 걔가 머리가 길지? 근데 단정하지가 않고 이렇게 머리가 날려 그러는 거야.
어,
개량 한복 같이 나풀거리는 통이 큰 상의랑 바지를 항상 입고 나오거든?
어, 어, 어,
근데 그 옷이 검은색인데 다리 바깥쪽이랑 팔 쪽 아래쪽만 흰색이야, 그 옷이. 근데 옷을 설명하는데 똑같은 거야.
어.
그래서 통이 이렇게 넓은 바지를 입는데 밑은 조금 묶여있고 이쪽은 하얘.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아, 무서워.
그 자세히 본다고?
나 진짜 소름.
내가 그때도 이렇게 들었어.
어, 어,
걔가 얼굴이 없지?
어, 뭐야.
눈 같은 건 안 보일걸?
어,
근데 너는 직감적으로 그 사람이 남잔 걸 알아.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어,
눈동자도 없고 머리도 긴데 난 남잔 걸 알아.
어, 그니까.
그 사람이. 그래서 내가 듣다가 근데 너 그거 뭐 어떻게 아는 거야?
어,
뭐 네가 감으로 막 느껴지는 거야?
어, 어.
근데 걔가
어, 무서울 것 같아. 아, 무서울 것 같아.
아, 나도.
아니 저기 서 있는데? 나 너무 놀라서 내가 뒤를 바로 돌아봤어 진짜. 아니 저기 서 있는데? 이러는 거야. 근데 걔가 나를 본 게 아니고 나한테 그 남자 특징을 설명할 때 나 나를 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를 본 거야.
어, 어, 어머,
내 옆에 서 있는 사람을 보면서 얘기하니까 나한테 특징을.
저기 있어!
아, 진짜!
어, 어, 너무
아, 진짜 소름
나는
무섭다.
돋는다.
지금 여기 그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있을 것 같아.
항상 나랑 같이 있다고 생각해.
집에 가. 집에 가, 집에 가. 아, 그 사람 이렇게 키도 크다며, 그치? 눈만 있었으면 괜찮을지도 모르겠는데.
아니,
<laughs>
눈이 없어.
루시를 항상 지켜주는 수호천사인 거야.
그 나는 아 근데 나
맞아, 그렇게 믿자. 어, 뭐야?
왜 그래?
뭐야, 왜 그래?
아니 이거 손 내가 이 사람 얘기를 할 때
어,
아, 치워! <laughs> 왜 그래, 진짜.
이게 내가 되게 긴장하고 얘기하나 봐. 이 사람 얘기. 나는 어릴 때부터 이 사람 너무 무섭거든.
어,
진짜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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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나 심장이 엄청 빨리 뛰어.
그니까.
내가 이 사람 얘기를 할 때 무섭나 봐.
어,
근데 안 무서워하려고. <laughs>
아, 무서워.
맞아, 뭐야, 이게.
너가 얘기하자
<laughs>
나 너무 심장 떨리니까 빨리 피자 먹어야겠어.
그랬잖아.
그래,
그래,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이제 먹자, 먹자.
빨리 먹자, 먹자.
아, 재밌는 얘기 하자, 재밌는 얘기.
그래, 이제 재밌는 얘기 좀 하자.
그래.
너무 잘 먹을게.
응.
와!
아, 진짜! 너 가야 돼, 빨리. <laughs>